라고? 감나무? 아, 잘했어. 감나무도 하나 타야지.
박수 한번 쳐.
박수 한번 줘.
명품 씨름대회.
왜냐면 명품 씨름대회 우승했어?
박수!
우승했어? 조그만한데 우승했네. <laughs> 그 작은 꼬치가 맵다고. 솔직히 나도 짧잖아. 뭐 박정희 대통령이 키 커가지고 대통령 오래 했시오? 뭐 누가 대통령 온 사람 중에 키 큰 사람 별로 없어. 어, 김대중 대통령 뺏기.
들배지기 잘해.
<laughs> 어?
들배지기, 들배지기.
어? 들배지기로?
그러니까
어떻게 들배지기로 누구를 맵했어?
얘가 일 위.
아, 그래?
박수!
이만기네? 와, 여자 이만기 박수 한번 주세요. 들배지기로 그냥 뒤로. 아, 아니 걔는 이제 대가리로 들지. 이, 이게 들배지기 아니지. 이게 뭔 지기요? 이거.
이렇게 내려 꽂던데 이렇게.
아, 그게 들, 아니 들배지기.
들어서 모래에 꽂더라고.
아, 이렇게 몇 대 꽂이는겨? 아이고, 실험을 해봤어야 알지. 나는 솔직히 내가 운동했잖여. 우리 아버지도 운동선수였어. 새마을 운동. 나는, 나는 국민체조 운동선수요. 하여튼 그래도 내가 전 세계적으로 그건 하나. 어? 그럼 뭐든지 운동을 잘해야 돼. 사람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건강해지는 거예요. 아셨죠? 마음도 움직이고 정신도 움직이고 육체도 움직이고 뭐든지 움직여야 됩니다. 자, 아까 노래 뭐 해달라 했지? 아, 내 이름은 아시죠? 아시죠? 저 우리 사모님은 꼭 빚 다 받으세요. 안 되면 저한테 얘기하세요. 변호사 사줄게. <laughs> 내 친구가 변호사예요. 우리나라의 오 대 직업. 저는 오 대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. 선비 사자가 들어가. 의사, 판사, 변호사,
세무사.
어? 세무사, 엿장사. <laughs> 세무사 옆에서 그러더라 누가. 예? 자, 오 대 직업 엿장사 하니까 뭐라고 줄 알아? 순사. 순사가 있대. 자, 노래 갑니다. 여러분, 어, 내 이름 아시죠? 조용한 노래지만 여러분들 어, 이렇게 잘 흘러나 모르겠네. 나 처음 불러보는 건데 큰일 났네. 차렷형. 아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나 잘 할 수 있나 모르겠네. <laughs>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? 새들도 나무들도 슬피 우는 밤 조심조심 가세요. 넘어지면 안 돼요.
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. 내 이름 아시죠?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, 내 이름 아시죠? 다시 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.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조심조심 가세요. 넘어지면 안 돼요. 달리니 그 먼 길을 지킬 겁니다. 내 이름 아시죠? 한 글자 한 글자 지어주신 이름, 내 이름 아시죠? 다시 다가 외로울 때 불러주세요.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길 잃으면 안 돼요. 꿈에 한번 오세요. 잘 도착했다 말해요. 나 진짜 처음 불러봐.